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 아침 기온이 영하 사, 오 도 됐는데 확실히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이번 주 내내 낮 기온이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어, 오늘은 팔 도고 내일은 뭐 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십 도까지 올라가면서, 어, 날씨도 푸근하고요. 또 비 소식도 한 주말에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하우스에 일찍 나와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 보는데, 제가 지금 물을, 어, 줄 타이밍에 지금 물을 조금 안 주고 있었거든요. 물을 조금을, 조금 주니까 이렇게 그동안은 조금 날씨가 춥다고 조금 준 부분이 있는데, 어, 양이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조금 며칠 굶겼다가, 어, 이제 막 호스로 물을 팍 주려고 지금, 어, 대기 중에 있습니다. 대기 중에 있는데, 아, 오늘 또 손이 그냥 건질건질하네요. 오늘 좀 참고, 어, 몇몇 아이들은 또 중간중간에 물을 줘서 물기가 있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오늘, 어, 그 블루 서프라이즈를 보여드리겠는데요. 요거는 이제 요 정도 크기를 조금 큰 아이죠. 여기도 이제 잎장이 작은 아이도 있고 큰 아이도 있는데 요 정도 되는 아이를 제가 저면을 했습니다. 이틀 전에. 어, 얘, 얘를 저면을 했고요. 아직까지 흙이 이렇게 젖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바싹 말라 있죠. 여기는 이렇게 축축하게 젖어 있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둘레로 물을 주고 물조루로 줬는데 도저히 이렇게 잎장이 펴질 않아서 뽑아보니까 빨간색 잔뿌리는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면을 했더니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요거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얘를 보고 이제 물을 충분히 줘도 되겠다. 이제 낮 기온도 많이 올라가고요. 이제 뿌리가, 어, 봄이 왔다는 걸 알고 입춘이 지났으니까 뿌리가 많이 왕성하게 활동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어, 포트에 분을, 분에 있는 아이들을 뽑아 보니까 뿌리, 뿌리가 다릅니다. 확실히 빨간 뿌리가 많이 나와 있고 지금 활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푹 줘도 될 것 같아서요. 이렇게 물을 주실 때는 꼭, 어, 그 뿌리를 보고 이렇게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물 줘도 그렇게 탈은 없는데, 어, 물을 주고 난 다음에는 충분히 통풍, 물이 화분에 오래 가둬져 있으면 안 됩니다. 빨리 마를 수 있는 그 여건이, 어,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어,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플로리디티는, 어, 이렇게 자구가 있는 거 만원, 외두는 팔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층수도 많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플로리디티. 아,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인동분 직사각분이 와서 오늘 화분을 몇 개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키리히나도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멋진 독샴이 들어왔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지나갈게요. 흑수정 로즈도 요즘에 갑자기 주문이 많아서요. 어, 이렇게 만 원입니다. 만 원. 어, 처음 가져올 때 중간에만 물들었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흑수정 로즈 만 원입니다. 이렇게 흑장미도 보이고요. 이렇게 키르이네야. 이거는 홍키입니다. 홍키. 홍키도 만 원입니다. 홍키 만 원. 핑크 크리스탈 만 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지나가고요. 얼른 화분을 소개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화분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요즘에 그 다육이가 꽃대를 많이 물고 있죠. 어, 꽃대가 이렇게 한참 올라오고 뭐 꽃, 꽃이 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박하장인 경우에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고 있죠. 이럴 때 깍지가 굉장히 어, 갑자기 진드기라든가 깍지가 많이 붙습니다. 이렇게 방제를 또 하시면 좋겠고요. 어, 깍지는 빨리 박멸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깍지가 이렇게 꽃대가 올라올 때 봄에 이렇게 많이 올라, 많이 생깁니다. 여름에도 생기지만 여름에는 제가 볼 때는 제가 일 년 정도 보니까 어, 깍지보다가 그 습한 기운에 곰팡이균이 많은 것 같고요. 지금 꽃대 원래 올라올 때 오히려 깍지 같은 게 이렇게 많이 보인다고 합니다. 저는 하우스에서 못 봤는데 오시는 어, 구독자님이나 손님이 어, 최근에 깍지가 너무너무 많이 생겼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페리도트도 이제 하, 익어갑니다. 요쪽 페리도트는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 요 앞에 거는 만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아, 드디어 이렇게 인동분이 왔습니다. 아, 한 달 이상을 기다린 것 같아요. 근 두 달, 한 달 이상을, 근 두 달을 기다린 것 같은데요. 인동분 직사각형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가격이 천 원이 올랐습니다. 어디라도 똑같고요. 가격이 어, 만 원입니다. 그때 구천 원 했었죠. 이렇게 만 원입니다. 그때, 아, 그때 지름이 얼마였더라. <laughs> 아, 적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죠? 이렇게 인동분 어, 이렇게 만 원으로 올랐고요. 이렇게 인동분이 있고 요거 칠천 원, 요거 칠천 원짜리 인동분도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무지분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요런 락분, 이렇게 거품 기법 락분입니다. 락분 요렇게 벗겨지는 거는 이렇게 거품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벗겨진다고 하나요? 이런 거 일일이 반품을 못 한다고 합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요 락분 만 원이고요. 지름이 십이, 높이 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어, 화분이 제가 무지분만 보여드리다 꽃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꽃인데 이렇게 기법이 약간 암각 기법으로 이렇게 파서 그렇게 그 유약 기, 그렇게 번들번들 하다든가 그렇진 않습니다. 화분이 굉장히 가볍네요. 민지 꽃분입니다. 민지분, 어, 국산이고요. 민지분 이게 지름이 십삼이고요. 높이가 십일입니다. 십이입니다. 십. 이 민지 꽃분 군생을 심어도 예쁘고요. 창도 예쁠 것 같아요. 창도 이렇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제가 찰스톤을 하나 넣어 봤는데요. 이렇게 골드빛도 나고 이렇게 초록빛도 있기 때문에, 어, 색감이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민지꽃분 요거는, 어, 지름 십삼, 십 요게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이렇게 색감은 요렇게 보라색이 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보라색. 이렇게 작은 분 보여드리면은 요 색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민지꽃분, 어, 지름 십 점 오, 높이 십, 팔천 원입니다. 굉장히 무거워 보이는데 굉장히 가볍네요. 얘도 엄청 가볍습니다. 요거도 제가 꽃분 같은 거는 소개를 안 드렸는데 꽃분 같은 것도 좀 소개해 주세요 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지름 십 점 오, 높이 십. 이게 높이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얘는 또 유난히 조금 높은 것 같고 조금 커 보이네요. 얘는 가격은 같습니다. 팔천 원. 가격도 괜찮죠? 이렇게 팔천 원. 요거는 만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인동분은 말씀해 드렸죠? 이렇게 요거는 칠천 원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오르지 않았고요. 여기도 굉장히 화분이 깊습니다. 뭘 심어도 잘 어울리고요. 어, 인동분 어, 색감이 뭐 이렇게 짙은 청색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석이 이렇게 보석이 이렇게 또 포장을 하다 보면 떨어집니다. 어, 떨어지는데, 어, 이렇게 한번 집에서 이렇게 무색 매니큐어를 덧바르면은 조금 고정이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인동분 소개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꿈 항아리, 꿈, 꿈 화분입니다. 항아리 꽃나무 꿈입니다. 꿈 화분인데 요거는, 어, 유약이 전혀 발려지지 않고요. 이렇게 그냥 흙으로 그냥 빚어서 요렇게, 요거는 가격대가 좀 있네요. 제가 여기에 심은 아이도 있는데 여기도 잘 자랍니다. 이렇게 요거는 지름이 구고요. 높이가 십일 나옵니다. 가격대는 만 사천 원이고요. 이렇게 꽃이, 어, 파란색도 있습니다. 어, 빨간색도 예쁘네요. 굉장히 화려하고 예쁩니다. 원은 만 사천 원. 아, 가성비 굉장히 좋은, 어, 건이고리분이 왔습니다. 건이고리분이 그때 약간, 어, 커피잔 같이 동그랗다면 얘는 약간 이렇게 항아리처럼 밑에는 좁고요. 갈수록 이렇게 요쪽 위가 이렇게 볼록하죠. 이렇게 위가 배가 부른 요렇게 건이분, 이렇게 고리도 있고요. 고리에 보석도 있습니다. 어, 갈수록 주둥이가 넓기 때문에 군생도 어울리고요. 목대 있는 아이들도 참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요 건이고리분이 아, 지름이 십일, 높이 십이 나옵니다. 굉장히 가볍고요. 이렇게 발은 이렇게 달팽이, 달팽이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건이분의 특징이죠. 발이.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 정말 가격 좋습니다. 아, 정말 좋고요. 요, 뭐 요런 색도 있고 더 진한 요런 청색이 또 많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약간 붉은 톤이 있고 그렇습니다. 요렇게 뭐 테두리 색감이 조금 다른 것도 있고요. 이렇게 건이거리분 이렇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화분을 아, 더 있는데 여기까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매일매일 차차차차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분갈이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입니다. 이렇게 화분 선택을 잘 하셔서 어, 조금 까다로운 아이들은 조금 물마름이 조금 좋은 화분, 어, 이런 화분을 조금 선택하시면은 아무래도 물주기가 어, 심리적으로도 그렇고요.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 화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많이 구비를 해놨으니까 오늘 락분 깊은 형도 있습니다. 이렇게 깊은 형이 있습니다. 깊은 형도 가격은 같고요. 요것도 락분이죠. 릴리패드. 이렇게 입구가 넓기 때문에 굉장히 어, 심, 뭐 아이들 보기보다 굉장히 큰 아이를 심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 지금 햇살이 없는데요. 햇살이 잠시 어, 꺼졌는데 지금 이게 독일 샴페인입니다. 기존에 제가 만원짜리 독일 샴페인은 다 매진이 됐고요. 이렇게 물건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왔는데 요거는 가격대가 더 있습니다. 그 독일 샴페인보다 청수도 한 점 오 배 많고요. 이렇게 묵었습니다. 묵고 이렇게 화분, 화분에 넘치죠. 이렇게 밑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넘치죠. 요거는 독샴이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하, 정말 예쁘죠. 지금 어, 이렇게 만 오천 원짜리 세 개가 있고요. 요거는 어, 이만 원까지 받아야 되는데 제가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한 개가 있는 관계로 어, 요거는 따로 돈을 더, 줬, 더 주고 산 거거든요. 여기에 만 팔천 원입니다. 이게 지금 개수가 많지 않아서 제가 요거를 나중에 보여드리려다가 오늘 그냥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분 크기도, 분 크기도 이렇게 다릅니다. 이분하고 크기 자체가 분 크기가 이렇게 크고요. 얼굴 또한 이렇게 다릅니다.
아, 햇살이 조금 야속하네요. 굉장히 예쁜데 요거는 약간 아직 자수정은 아직 덜 박혔는데 얘도 한엽스럽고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정말 예쁘죠? 이렇게 꽃대도 올라왔고요. 이렇게 독샴입니다. 요거는 만 팔천 원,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레드벨벳 요쪽에 앞에 아이는 물기가 있고 뒤에는 없습니다. 요거는 제가 또 분작을 하면서 물을 줬는데 요거는 어, 이틀 전에 그 저면을 한 겁니다. 이틀 동안 이렇게 마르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잘 마르지 않았습니다. 어제도 흐렸고요. 날씨가 어제 낮 기온이 포근했는데도 흐렸기 때문에 이렇게 마르지 않았는데 이렇게 얼굴 크기 차이 보세요. 이게 저면한 아이, 저면하지 않는 아이, 이렇게 이렇게 크기 차이가 나고 색감이 다르죠. 색감이 물을 이렇게 먹으니까 흡수를 하니까 많이 빠졌습니다. 여기는 붉은 톤, 이렇게 중간에 굉장히 진한 자주빛 색이 이렇게 선명하다면은 요 앞에 아이들은 이렇게 물이 많이 빠진 상태죠. 이렇게 빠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뿌리로 굉장히 레드벨벳이 어, 뿌리가 좋습니다. 좋아서 이렇게 저면을 했더니 이렇게 얼굴 크기가 차이가 나고 물이 빠졌습니다. <laughs> 그렇죠? 이렇게 어, 심고 뿌리가 이렇게 좋은지 확인을 하고 저면을 하세요. 물이 흡수할 수 있는 뿌리가 있는지를 보고 이렇게 저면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어, 레드벨벳 만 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핑크스텔라, 핑크스텔라 이렇게 작은 뭐 요거 사각분이 아니고요. 이렇게 둘레는 비슷하지만 이렇게 크기를 보시고요. 자구가 네다섯 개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네다섯 개 있는 핑크스텔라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만 이천 원입니다. 핑크스텔라 이렇게 예쁘죠? 핑크스텔라. 그 다음에 요거 티엠입니다. 이렇게 이두는 어, 이두 티엠은 지금 하나 있고요. 이두 티엠 가, 가지고 가신 분이 득템입니다. 만 이천 원. 요 정도도 만원 받습니다. 요렇게 만 이천 원 받습니다. 티엠 만 이천 원. 이렇게, 요렇게 보시면은 어, 오늘 제가 화분을 소개한 관계로 다육이는 소개를 많이 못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화분 먼저 구매를 하시고요. 또 다육이도 이제는 거의 뭐 이틀에 한 번꼴로 이제 영상을 이렇게 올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찰스톤 만 이천 원입니다. 찰스톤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작은 아이가 아니고요. 이런 아이도 많습니다. 작은 아이가 아니고요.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이제 다 나가고 세 개가 있습니다. 칠천 원. 이두도 하나 있고요. 얘도 뿌리가 좋기 때문에, 어, 큰 분에 심고 이렇게 저면을 하면 금방 얼굴이 펴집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제가, 어, 어, 택배 가려고 맡겨놓은 아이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분작업을 하고 물을 줬습니다. 이렇게 얼굴 차이를 보시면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아, 지금 똑같이 놔둬야 되는데 이렇게 다르죠? 이렇게 다릅니다. 이렇게 큰 분에 심고, 어, 물을 주면은 지금, 지금 물기는 없거든요. 그때 한참 전에 줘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키웁니다. 그리고 짝 묵었기 때문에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묵은 아이입니다. 제가 어메이징 그레이스 묵지 않는 아이도 하나 있거든요. 묵지 않는 아이랑 이렇게 청수랑 다르다, 다릅니다. 이렇게 한 번만 보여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화분 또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어메이징이 여기에 짝 묵은 아이는 중간에 이렇게 청수도 있지만 다 물고 있죠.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어, 묵지 않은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이렇게 차이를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이렇게 보시고요. 이렇게 또 오늘, 어, 뭐지? 독샴, 아, 독샴 정말 예쁩니다. 제가 한, 한 개 신고 싶어, 싶네요. 독샴, 네, 독샴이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가격 비교해 보시고요. 청수라든가 이렇게 크기 한번 보세요. 네, 어, 민지꽃분 만 이천 원, 여기 민지꽃분 팔천 원입니다. 요 색감도, 요 색감도 이렇게 예쁘죠? 민지꽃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인동분, 요거도 이번에 팔리면은 언제 나올지 또 모르겠네요. 이렇게, 어, 인동분 요거는 만 원입니다. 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이렇게 직사각. 그 다음에 꿈, 꿈화분 만 사천 원. 그리고 인동분 요렇게 이렇게 작은 거 칠천 원. 작지 않습니다. 둘레는 얘보다 훨씬 크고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락분 있고요. 거품 락분 이렇게 핑크스텔라, 여기, 어, 레드벨벳 만 원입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깍지가 지금 많이 생길 텐데 이렇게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어, 통풍, 통풍에 많이 신경 써주세요. 고맙습니다.